네, 다음 종목입니다. 소프트센입니다. 매수가는 2,386원, 비중은 14% 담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종가 상황 살펴보시죠. 소프트센 2,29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0.87% 하락을 한 가운데 장 초반에는 2,315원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장 중에는 2,355원까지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매수가는 2,386원이고요. 네, 매수가 근처까지 오늘 고점이 오기도 했었네요. 비중은 14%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그래도 일단 잠깐 확인해봤더니요. 뭐 약간 영업이익적인 이익이 조금 증가하는 추세를 일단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기관과 외인의 수급도 조금씩 들어와요. 그런데 좀 참고할 만한 거는 일단 현재 지금 기관이 일단 3일째 연속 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어서 그래도 일단 조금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눌린다면은 조금 현재 이 저점에서 2,400원대까지 일단 올라갔다가 2,000원까지 내려오는데 만약에 눌린다면 아마도 2,100원대까지도 눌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만 좀 참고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지금 눌리지 않고 차라리 2,400원대를 돌파해 준다면 한번 좀 시세를 내면서 2,700원과 3,000원을 노릴 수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일단 비중이 조금 있다 보니까 올라가면서 한 번씩 조금 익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2,000원대를 무너뜨리지 않고 눌린 다음에 2,100원대를 유지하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바로 그냥 2,400원에서 2,500원 안착해주면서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좀 상당히 중요한 타이밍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조 시그널만 봐서는 살짝 이 부분부터 약간 고개를 숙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단 이 부분에서 조금 크게 눌리지 않기를 바라는 코스피 지수랑 약간 비슷한 형태를 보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은 2,100원을 유지하면 계속 홀딩, 그리고 일단 2,500원 되면 돌파되면 일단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올라갈 때 2,700원대에서 약간 분할 청산 좀 해주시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외경제TV의 권민정입니다. 내외경제TV의 다양한 콘텐츠들 잘 보고 계신가요? 더 많은 콘텐츠들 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왼쪽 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송 다시 보기 채널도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